네, 안녕하세요. 주도업레시피입니다. 자, 오늘 또 지투지바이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오늘 미래에셋에서 좀 리포트가 하나 나와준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좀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뭐 제가 지금까지 안내 드렸던 부분에서 크게 벗어난 건 없는데, 약효 지속성 의약품 개발을 위한 미립구 원천 기술인 자, 이노램프 플랫폼을 핵심 기술로 보유하고 있는 기업. 네, 이 부분 다 지금 말씀드렸었고, 결국 이노램프 플랫폼 기반에 대한 주요 파이프라인 관련된 부분인데, 우선은 비만 및 당뇨 치료제 지비 칠공공일과 칠공공삼 요거인데, 이거는 이제 글로벌 블록버스터 지엘피 원 세마글루타이드를 기반으로 투약 주기를 월 단위 이상으로 연장하는 것을 목표로 하며, 치매 치료제는 이제 도네페질 기반 세계 최초 일 개월 지속형 근육주사 제형으로 복약 순응도 개선과 부작용 감소를 목표로 하고 있다라는 부분 한 번 더 알아두시고요. 자, 그리고 생산 인프라 및 확장성에 관련된 부분에서는 이제 주요 파이프라인의 임상 개발과 상업화를 동시에 고려하면서 이노램프 플랫폼에 최적화된 지엠피 생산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임상 및 초기 상업 생산이 가능한 제일 지엠피 공장을 운영 중에 있고요. 이제 미립구 대량 생산 공정의 재현성과 품질 안정성을 확보한 상태로 어 이제 비만 및 당뇨 치료제 등 대량 수요가 예상되는 파이프라인 대응을 위해서 제이 지엠피 공장 건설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부분까지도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결국 자, 이러한 모멘텀을 기반으로 지금 지금은 수급적인 부분을 소화하기 위한 그런 흐름에 놓여져 있잖아요. 자, 그래서 뭐 독립리서치 어, 어, 대형 쪽에서도 계속 좀 다뤄주고 있는 부분도 긍정적으로 좀 볼 수 있는 부분인데, 자, 우선 결국에는 요 차트에 대해서 이제 수급적인 부분, 그래서 이 물량을 소화하는 과정을 얼마만큼 우리가 어떻게 견뎌내느냐가 지금 중요한 구간이고, 이 물량을 소화함에 있어서 또 어떻게 어, 진행되고 있는지, 결국에는 이 기술적인 부분에 대한 모멘텀은 우리가 알고 있어. 핵심 투자 관련된 긍정적인 상승과 이제 성장에 대한 성장성 관련된 부분의 모멘텀은 우리가 이미 파악을 해놓은 상황이에요. 결국 그래요. 그러면 결국 이, 이 흐름으로 주가는 언제 가는 건데 라는 부분을 우리가 이 수급에 대해서 이탈된 게 없고, 자, 이게 기본적인 기업에 대한 리서치 관련된 분석과 여기에 플러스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물량을 어떻게 소화하고 주가가 가는 거는 별개의 문제고 완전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제가 계속적으로 지투지바이오에 대해서 흐름을 파악해드리고, 그 과정에서 기준점은 칠만 원. 지금 누가 봐도 차트는 하향 추세로 꺾어놨지만 지금 플랫하게 전환되고 있는 그 전환점, 그리고 나서 이 칠만 원을 안착해주는 상황에서 변화되는 흐름을 우리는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듯 지금 뭐 물량에 대한 부분과 초기에 나왔던 이제 overhang 관련된 우려로 인해서 물량은 다 이 과정에서 소화를 해내고 있고, 그리고 무증에 따라서 다시 추가된 물량 역시나 지금 소화하는 그 과정에서 한번 눌렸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거듭 말씀드리면 시월의 약세 흐름과의 지금 비슷한 상황에서 놓여져 있는 부분까지도 긍정적. 자, 그래서 여기서 물량을 잡고 이미 지금 아래 땅에서 지금 여기서 휩써 나오고 나서 추가적인 흐름 나와주는 부분, 그리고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자, 여기 보이시죠? 얕게 지금 전환되는 흐름. 자, 요 기준점도 지금 칠만 천 원이거든요. 결국 일봉상으로 칠만 원 올라서고 나서 주봉상 칠만 천 원까지 돌렸을 때 다시 한번 빠르게 팔만 원까지 반등할 수 있는 일 차적인 그런 전환점이 만들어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후에 지금 또 어떤 지금 결과적인 부분이 우리 모멘텀이 확인된다라고 하면은 수급적인 부분 이탈린 게 없어요. 지금 보시면은 단기적으로 여기 구간에서 지금 들어온 자금, 요 물량이 지금 단가가 육만 오천 원 구간이란 말이에요. 육만 오천 원이라고 했을 때 지금 요거 띄워놓고서 이, 이 하락의 물량이 털린 게 없어요. 그러면 요 구간에서 물량을 잡아놓고 여기서 최소 오십 퍼센트, 이들이 지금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으려고 요 많은 돈을 썼겠습니까? 아니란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최소 오십 퍼센트 정도 흐름에 나왔을 때 그 구만 원에서 약 십만 원까지, 그렇죠. 바로 이전 고점까지에 대한 다시 한번 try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 구간을 한번 우리가 챙겨 놓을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자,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자, 공매도 뭐 얕게 있지만 크게 문제될 상황은 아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를 했고, 자, 투자자별 동향 보면은 기관에서도 그리고 외국인의 쪽에서도 지금 눌릴 때마다 저가 매수가 한 번씩 들어오고 있다는 것도 긍정적이고, 오늘 프로그램 매매 조금씩 눌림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지금 추가적인 상방보다는 계속적으로 칠만 원 구간에서 어떻게든 물량을 조금이라도 잡기 위한 그런 행위다라고 좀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렇게 우리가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결국 이 지투지바이오 여러분, 네, 그렇습니다. 방향성 자체로는 문제될 거 없어요. 네, 이 자체는 명확한 종목이다. 자, 다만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시간을 소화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당장은 차트와 어, 수급 흐름을 차분히 체크해가면서 대응해 나가고, 특히나 이제 물량을 어떻게 소화했는지 요 구간을 제가 빠르게 좀 계속적으로 안내드리고 있고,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통해서 안내드리고 있는데, 요거는 여러분이 자, 아래 링크 오셔서 어, 답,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이게 어, 실시간으로 체크되도록 제가 말씀드릴 거고, 자, 그런데 이게 투자라는 게 여러분, 자, 지투지바이오 좋습니다. 네, 그래 우리 이거를 잡고 가는 거예요. 이게 기다리는 시간이 좀 길어지면은 그 사이에 발생할 수 있는 어떻게 기회 비용이라는 게 있죠. 기회 비용. 요거를 또 무시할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지투지바이오를 가져가되 이천이십 년 상반기까지 충분히 내러티브, 즉 스토리가 이어질 수 있는 바이오 종목 하나를 같이 two track 전략으로 가는 겁니다. 지금 왜냐면은 최근에 뭐 대주주양수세 관련된 부분으로 물량이 빠졌고, 그에 따라서 좀 매수하기에 좋은 가격대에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지투지바이오를 기다리는 동안 시간을 벌어줄 수 있는 그런 구조의 전략을 바로 이 투트랙 전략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제 영상을 꾸준하게 관심 있게 봐주시는 우리 어, 시청자분들, 그리고 또 어떻게 구독자분들, 그리고 지투지바이오 주주님들, 자, 영상의 아래 댓글 보시면은 요렇게 지금 보시면 이 링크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터치하시면은 모바일로 바로 화면이 전환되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전송만 한번 눌러주시면은, 자, 이렇게 전송해주시는 구독자님들, 그리고 지투지바이오 주주님께서 이 기업에 대해서 지금 투트랙으로 우리가 잡아갈 수 있는 기업에 대해서 핵심 리포트 이슈, 그리고 이런 어, 기업 분석 자료까지도 제가 왜 지투지바이오와 투트랙으로 가져갈 수 있는지 투자 브리핑 형태로 따로 정리해서 피디에프 파일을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투지바이오는 지투지바이오대로 가져가시고 어, 기다리는 시간에 기다리는 시간대로 의미있게 쓰는 전략, 이 관점에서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지투지바이오와 함께 이렇게 투트랙 전략으로 우리가 살려갈 수 있는 부분 참고해서 봐주시길 바라겠고, 지금 바이오 대주주 양도소, 양도소득세 그 관련된 부분 다 해소가 된 시점, 지금이 굉장히 또 중요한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이렇게 좀 마마, 어, 마감하더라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또 내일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